혹시 벤큐32인치 커브드 모니터의 뛰어난 화질과 몰입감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은 32인치 크기와 커브드 디자인으로 넓은 화면에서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144Hz 주사율 덕분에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해 게이밍이나 영상 편집에 최적화되어 있어 어떤 작업이든 자연스럽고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색감 재현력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벤큐32인치 커브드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몰입감 넘치는 화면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